복숭아와 상극인 음식 탑삼. 절대 같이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한 노년기 위해 먹는 복숭아. 꼭 이렇게 드세요. 암과 치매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복숭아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과일이지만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복숭아와 상극인 음식들, 복숭아의 효능, 그리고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복숭아와 상극인 음식은 바로 삼계탕입니다. 삼계탕은 여름철 대표 보양식으로 닭고기와 인삼, 대추, 마늘 등을 넣어 조리합니다. 하지만 복숭아와 삼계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함께 먹으면 몸에 열을 일으켜 가래, 두통, 배탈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이나 장이 예민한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계탕을 드셨다면 복숭아를 후식으로 드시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복숭아와 상극인 음식은 바로 장어입니다. 장어는 기력 회복과 신경퇴행성 질환 예방에 좋지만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소화 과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복숭아의 유기산 성분이 소화효소의 기능을 떨어뜨려 지방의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소화되지 않은 지방 성분이 장에서 부패를 일으켜 복통과 설사, 장염의 위험을 높입니다. 장어를 드셨다면 최소 일 시간 정도 후에 복숭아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복숭아와 상극인 경우는 고혈압약입니다. 복숭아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지만 고혈압약과 함께 섭취하면 몸속 칼륨 농도가 높아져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력감, 근육통, 심박수 증가 등을 초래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부정맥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복숭아를 드시고 나서 고혈압약을 바로 드시는 것은 피하고 한두 시간 정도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영양을 극대화시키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복숭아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수박입니다. 수박은 수분 보충에 효과적이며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수박의 풍부한 라이코펜과 시트룰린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노화를 막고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복숭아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성분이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당뇨병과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두 번째로 복숭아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사과입니다. 사과와 복숭아를 함께 먹으면 피로 회복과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복숭아와 사과의 구연산과 사과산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체내 노폐물을 분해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시켜줍니다. 복숭아와 사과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스무디나 주스로 함께 갈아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세 번째로 복숭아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복숭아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기침과 가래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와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은 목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며 복숭아의 아스파라긴산 성분이 가래를 줄여줍니다. 네 번째로 복숭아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복숭아 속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은 비타민씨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높아지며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체중 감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에 복숭아를 잘게 잘라서 함께 드시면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기실 수 있습니다. 복숭아는 맛있고 영양가가 풍부한 과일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을 참고하셔서 복숭아를 더욱 건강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